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현재가 SK이터닉스 보면 만 칠천팔백육십 원으로 어, 한 일 점 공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죠. 네, 사월 이십오일인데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최근에 만들어졌던 시세 움직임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먼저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이 나왔죠. 이게 단기적으로 저가 라인대를 강하게 좀 받쳐주면서 지지를 가다가 지속해서 가다가 상승 추세가 들어갔던 전형적인 추세 변경 패턴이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과거에 제일 많이 쌓여있던 매물대가 바로 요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여기보다 이 이만 원 한 살짝, 예, 여기 만 구천 원에서 한 만 팔천 원 여기 사이 구간이 가장 많은 매물대가 있죠. 정확하게 만 구천오백 원, 그쵸? 그래서 어느 정도 수렴 형태를 유지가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나갈 거다. 특히나 이 SK이터닉스 어떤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 내 계좌를 대응 전략 취해 보면서 확실하게 제가 말씀 한번 드릴 거고요. 일단 먼저 수급이 어느 쪽으로 흔들려지는지 봐야 되는데, 외국인들이 좀 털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어, 어, 그리고 여기 기관이랑 금융, 그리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지금 많이들, 기타 법인도 마찬가지고요. 자, 여기 이렇게 물량이 나와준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준비 과정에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역시도 내부 관계자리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종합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SK이터닉스는 이 많은 매물대에 대해서 물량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일시적인 살짝 조정이 나온 다음에 고가 라인대를 돌파하는 상승 패턴으로 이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먼저 현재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 언제죠? 이 사월 이십이일자 좀 분봉으로 볼까요? 이, 이때를 봤을 때 이 자리를 뚫어주는 동시에 거래량이 가장 많이 들어왔었죠. 그러면서 뚫어주고 본격적으로 상승. 예, 그런 식으로 한 차례 어느 정도, 어, 거래 없이 눌러줬죠. 그리고 나서 대량 거래량을 발동을 시키면서 새로운 추세를 마-, 만들었다라는 거를 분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과거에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고가 라인, 그쵸? 그리고 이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발생, 여기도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고가 라인과 주가를 눌러주는, 이렇게 이번 주 중에는 어느 정도, 아, 이번 주가 끝났죠. <laughs> 다음 주.
네, 다음 주 중에는 어느 정도 가능성이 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먼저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이번에 SK이터닉스 다시 한 번 더 추가 매집을 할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어디에서 털고 수익으로 마무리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이런 구간들을 정확하게 체크하면서 움직이셔야 되는 거고, 이 여기에 특히 SK이터닉스가 세력들이 좀 잘 들어가요. 그리고 이번에 탄소 때문에, 그리고 그 누구죠? 이재명 때문에 어, 많이들 집중되어 있는 구간들도 같이 시너지 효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예, SK이터닉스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시장의 중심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필요한 내용들, 이 수급이 많이 몰리는 종목들, 그리고 이번에는 이 고래 매집 시그널에 대해서 검색기로 만들어서 누구나 쓸 수 있도록 요거까지 선물을 드릴 건데, 이 집중관리반 프로젝트가 진행이 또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딱 링크가 나와요. 링크가 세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첫 번째 링크, 내가 제일 고민 중인 것부터 먼저 해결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계좌를 어떤 식으로 복구를 할 건지 설문조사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맞춤형 포트폴리오 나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맞춤형 종목 브리핑 들어가니까 이거 한번 제출해 주시고요. 간단한 거잖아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이벤트가 들어가니까 요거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날 이십이일이었죠. 무려 최고 이십팔 점 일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구 퍼센트 이상 상승에 올라갔습니다. 이 장초반에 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좀 올라, 이렇게 갔던 부분들까지 보여지면서 지금 현재 차트로만 놓고 봤을 때 여기 매물대에 갇혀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완벽하게 정배열로 들어가는데 이 이격이 어느 정도 벌어지지가 않았다. 일정하게 들어갔으면 어느 정도 털고 나오세요. 여기가 끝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밑에서 받쳐주는 구간들에서 이 매물대를 소화하기 위해서는 한 번 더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반드시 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술적인 분석으로 놓고 봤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 제일 위험한 구간이에요. 수익을 최소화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죠. 그래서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연속해서 지금 일주일 내내 놓고 봤을 때 오늘이 제일 중요한 주봉의 완성이죠. 주봉의 장대 양봉으로 나오고 윗꼬리가 달려있는 형식 중에서 이 꼬리의 전체에서 삼분의 일 지점을 빼놓고 나머지가 삼분의 이 지점이 전부 다 굵게 색깔이 칠해져 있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거래량이 몰려주면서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는 구간들이 다음 주 거래량이 여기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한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어요. 이번 달 내내 SK이터닉스로 여러분들께서 물량 모아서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 단계가 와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타점인데, 타점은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계좌복구를 해드리면서 중간중간 이렇게 고래 매집 시그널로 종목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오늘 사월 이십오일이죠. 오늘 아침에 이렇게 종목을 좀 드렸어요. 고래 매집 시그널이랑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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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렸습니다. <laughs> 네, 트럼프뿐만 아니라 이렇게 관심되어 있는 구간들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월 십사일 날 이 고래 매집 시그널로 드렸던 부분 무난하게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해드렸고, 이렇게 조선주 역시 기회가 오죠. 이런 부분까지 우리가 매일매일 체크를 받으면서 진짜 맞춤형, 예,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뭘 관리? <laughs> 네, 관리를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꼭 좀 들어오셔가지고 어차피 공짜잖아. 돈 안 받습니다. 단순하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모든 정보들 싹 다 공짜로만 해드릴 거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진입하라는 말씀 안 드려요. 관망하시고 해결 방안 찾아가지고 계좌 복구하고 수익 전환 하셔야죠. 더군다나 이번 달에는 뭐가 시작이 됐습니까? 대선이 이제 시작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번에 이 개미연합군 우리 방에서 급등주 때려잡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특히나 테마주는 공통적으로 특히나 유의를 좀 하셔야 돼요. 백 퍼센트 무조건 정치적인 이벤트에만 의존하느냐, 펀더멘탈 알고 가야 됐죠. 이걸 부족하면 안 돼요. 작전 세력이 개입이 들어가 있는 걸로만 들어가서 찾아서 들어가면 수익은 극대화로 올라갈 수 있고, 이 정보력은 제가 엠바고인지 찌잘신지 보도 위해 종목인지 확실하게, 어, 근거가 있는 정확한 정보로 파악을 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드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지금 타점에는 분산 투자를 하셔야지만 더 안전하게 돌다리 제가 두들겨 드릴 거고요. 자, 이번 기간 이렇게 여러분들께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진짜 빅히트, 이거 말도 안 돼. 조기 대선이라는 거예요. 그냥 대선도 아니고 조기 대선이라는 거예요. 이 조기라는 두 글자가 얼마 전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그 탄핵으로 인해 가지고 수익 얼마나 안겨드렸죠? 이것보다 훨씬 더 크게 안겨드렸죠. 갑작스러운 이변에 반응하는 관심 집중이라는 거예요. 이 수급은 무조건, 거래량은 무조건 관심 집중입니다. 그래서 주가는 뭐라고요? 거래량의 그림자다 라고 해서 해는 뭐라고요? 재료다. 이 해가 재료가 얼만큼 강하게 비춰지냐에 따라서 양봉이 굵게 올라가는지 짧게 올라가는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며칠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건지 결정이 되는 거랍니다. 완벽하게 파악이 끝난 걸로 안전하게 계좌 복구하면서 추가적으로 이번에 완벽한 계좌 사이즈 탈바꿈이 가능해요. 이제 시작이 됐죠. 벌써 이십 일이 넘게 지났습니다. 네, 여러분 벌써 이백 퍼센트 돌파 무난하게 며칠 전에 끝났고요. 다시 한 번 더 반등해서 이 기간 동안에 확실하게 더 채워주, 지금에 만족하지 않아요. 채워드릴 거고, 후보 선정 이후에는 재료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기 때문에, 제가 재료는 뭐라 그랬죠? 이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주가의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해라고 했죠. 이 재료가 급등하면 빨간색 양봉이 엄청나게 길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과 이 구간 완벽하게 활용을 해서, 대신에 오월 달에는 좀 조심해야 돼요. 사월 달에 엄청나게 급등해서 꼭대기에 앉아져 있는 거를 찍 하고 떨어뜨리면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개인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 선수들이 들어갈 수 있는 라인 구간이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도 선수 라인 구간에서 완벽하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구독자 한정 이벤트니까 구독, 좋아요 꼭 좀 한번 눌러주시면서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참여하냐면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두 글자 여기 나와 있죠? 급등. 네. 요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SK이터닉스 걱정하지 마세요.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이고, 과거에도 여러분들 경험 많이 하셨잖아요. 차트 속에 정답이 있다. 더군다나 이제 이 외국인들의 보유량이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죠. 네, 그쵸? 개인들의, 아니, 뭐죠? 기관들의 보유량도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물량을 뺏겨야겠습니까? 뺏기면은 안 되겠죠. 꽉 잡고 계세요. 제가, 저 장희빈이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타점, 타이밍 완벽하게 전달해서 실시간 포착할 수 있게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